5분 메시지. 오늘 말씀에 대한예수교장로회 일산새중앙교회 강성봉 목사입니다.
52번째 인도 툴피교회 건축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산새중앙교회 사도행전 29장을 쓰는 일환으로 선교 사역을 해오고 있는 북인도 개혁장로교회 RPC의 소속 툴피교회는 발랑창 목사님이 현재 시무하고 있습니다. 툴피교회 성도수는 140여 명으로 교회 건축이 시작되었지만은 지금은 200여 명이 넘게 모이는 교회로 RPC 지역 본부인 headquarter로부터 약 40km 정도 거리에 있고 headquarter는 RPC 총회 본부로부터 약 하루 반의 먼 거리에 있는 교회입니다. 툴피교회 교회 안에서 주간계획과 활동을 살펴보면 주일에 있는 장년과 어린이 주일학교와 매주 수요일 예배가 있는 일반 및 부서별 예배와 주일밤 예배가 있었습니다. 사회복지 동아리 모임이 있어서 지역사회 어려운 이웃과 과부들을 찾아돕고 기도와 심방을 하는 일을 장로들이 하고 있었습니다. 교회 건축을 하기 위하여 쌀과 헌금과 기부금을 각출하여 모금을 하고 교회 건축의 정성과 심혈을 기울이고 있었던 교회입니다. 툴피교회 건물의 크기는 60여 평의 건물로 예상된 비용은 본교회 교우들이 준비하고 그 다음 개혁장로교 총회 본부에서 돕고 나머지는 일산 새중앙교회 후원한 헌금으로 세워지었습니다. 건축된 툴피교회는 시멘트 기초와 콘크리트 기둥과 콘크리트 들보로 양철 지붕으로 하여 외부에는 붉은 벽돌로 2017년도에 마감한 교회입니다. 북인도 장로교회 툴피교회는 마니풀에서 하루 반 이동 거리인 북인도 아삼주 디마 하시오에 있습니다. 툴피교회 교인들은 2003년도에 두 부족 사이에서 크게 충돌하여 실향민들로 구성된 마을로 2004년 지역 분쟁 후에 설립되었다고 합니다. 아삼주의 툴피교회 주변인들의 직업으로는 주로 농업을 하고 있었고 서로 협동농장식으로 관계를 맺으며 매우 활동적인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툴피교회는 교회 건축 기부금으로 일반적인 장로들의 직분자들과 그리고 여러 지방노회 교회들에게 도네이션을 받기도 했지만은 일산 새중앙교회에서 후원한 금액을 통하여 쉽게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툴피교회는 장남에게서 난 첫 딸인 강보인의 손녀 이름으로 세상에 태어나 8개월 만에 예수님이 어디 있느냐고 묻자 자기 가슴을 가르쳤던 아이의 구원을 기념하여 세운 교회입니다.
그리고 손자 강보성의 이름으로 인도의 사론교회를 세워 구원을 기념하고 장남 강사명 목사와 한전 사모의 결혼 기념으로 세운 중국의 방장교회가 있습니다. 이렇게 죄인으로 세상에 태어나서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걸 기념하여 교회를 세워가기로 작정하고 아들 온 가족 식구들의 이름으로 교회를 세웠던 것입니다. 그리고 저의 모친과 그리고 부친의 이름으로 각각 필리핀과 베트남에 교회를 세우고 장인과 장모님 이름으로 케냐와 인도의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집사람의 이름으로 또 저의 이름으로 그리고 둘째 아들 결혼기념교회로 그리고 막내딸 이름으로 교회를 세워 도합 11개의 교회를 우리 가정에서 세우게 됐습니다. 학개 2장 9절에 이 성전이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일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하시는 말씀처럼 평강이 임하는 이런 일에 참여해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5분 메시지. 지금까지 대한예수교 장로회 일산 새중앙교회 강성봉 목사였습니다.